주식의 인싸가 되고 싶다면?
공부하라.
고수님 오늘 공부해볼 주제 알려주시죠.
최근에 이제 게임주들이 굉장히 큰 상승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게임 이제 시장의 좀 판도를 바꾸는 P2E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P2E라는 게 뭐냐면은 Play to Earn 해가지고 게임으로 돈을 버는.
보통은 현질이라고 해가지고 게임에 돈을 쓰잖아요.
그쵸.
근데 그게 아니라 반대 개념이네요.
그게 아니고, 그쵸. 최근에 이제 게임주들의 대장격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 아니죠.
펄어비스? 카카오게임즈?
<laughs> 아니죠.
위메이드?
그렇죠. 네, 위메이드가 엄청나게 지금 폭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laughs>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미르의 전설이라는 시리즈를 제작을 했었던 게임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미르의 전설 4로 인해 가지고 이제 P2E 시스템을 도입을 한 거예요. 여기다가 상대방 진영을 우리가 이제 점령을 해서 거기에 있는 철광석을 우리가 캡니다.
네.
그래서 이제 위메이드의 코인 이름이 이제 위미드라는 코인이 있는데, 그 철광석을 캐서 판매를 하면 코인으로 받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코인을 우리가 팔았을 때 수입이 발생이 하겠죠. 그러면 도대체 게임사는 뭘로 먹고 사느냐? 궁금하잖아요.
네.
거기를 점령을 했을 때 철광석을 캔다고 했잖아요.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점령을 하려면 아이템이 필요하죠?
그렇죠. 그게 현질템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로 이제 수익을 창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P2E 시장을 더 조금만 깊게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NFT를 알아요. 혹시 NFT 뭔지 아세요? NFT가 뭐냐면 대체 불가능 토큰이라고 보시면 돼요. 고유의 번호가 있습니다. 그 번호를 NFT라 그래요. 그 번호는 절대 누구도 해킹을 할 수 없고 절대 누구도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의 가치를 높게 평가가 돼서 이제 경매가 이루어지고 하는 건데, 위메이드의 그 철광석을 이렇게 캐잖아요. 그럼 그 철광석만의 고유의 NFT 번호가 붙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맘대로 그 철광석을 찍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위메이드가 그렇게 엄청나게 폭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돈이 되다 보니까 게임 회사들이 P2E 시스템이 이제는 게임사의 판도를 바꾸는 그런 엄청난 흐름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P2E 시장은 얼마나 커지고 있어요?
가늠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시장이 상승하는 그런 초기의 테마이기 때문에 정말 성장력이 무한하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지금 봤을 때는 실질적으로 뭔가 이제 실적이 나왔을 때 그때 가면 이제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죠.
좋은 게임주를 구별하려면 어떤 걸 봐야 될까요? 직접 다 해볼 순 없잖아요.
근데 사실 직접 해보는 게 제일 빠르기는 해요.
제일 좋아요?
게임을 출시하기에 앞서서 closed beta라는 게 있는데, 이 closed beta는 뭐냐면은 일시적으로 서버를 오픈을 시켜가지고 일부 신청을 한 유저들만 게임을 해볼 수 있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경험을 해볼 수 있게 게임에 대해서.
아.
그래서 그 유저들의 이제 피드백을 듣고 각종 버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수정을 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정식 출시를 하는데, 사전 예약자 수가 있어요. 정식 출시하기 전에 마케팅을 하는 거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 평균적으로 사전 예약자 수가 한 200만 정도가 넘어가야 게임을 하는 유저들한테 관심이 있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안 되면은 사실 그 게임주는 게임이 출시해도 마케팅이 잘 안 됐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하지 못합니다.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주가는 선반영이에요. 그래서 게임을 출시를 하기 전에는 무조건 저는 일단은 매도를 하고, 출시한 이후에 뭔가 이제 흥행이 있거나 사람들의 관심도 많고 또 유튜버들이 방송을 많이 한다, 이 게임에 대해서. 그러면 조정을 줄 때 재진입을 해서 2차적으로 또 수익을 창출을 하는 방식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들어가 보면은 매출 순위 상위, 그 다음에 인기 순위 상위가 있어요.
음.
매출 순위 상위에 있는 게임들의 회사들을 좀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기 순위 상위에 있는 것들은 오픈빨이란 게 있기 때문에 주가가 바짝 올라갔다가 급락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드캐리의 정석, 믿고 투자하는 게임주. 첫 번째. 두구두구두구두구. 이 세상 아닌 저 세상 주식. 이거 아까 얘기했잖아요. 위메이드.
그쵸, 위메이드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위메이드랑 되게 밀접한 종목이에요. 룽투코리아입니다. 룽투코리아. 위메이드의 자회사인 위메이드 트리라는 기업이 있어요. 이 위메이드 트리랑 이제 열혈강호 게임을 이제 룽투코리아랑 협업을 해가지고 출시를 해서 운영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음.
근데 이제 이 위메이드 트리라는 회사가 블록체인 기업이거든요. 위메이드가 이제 위미드 코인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위메이드 트리의 이제 자체적인 블록체인 이 플랫폼을 이 위미드로 해가지고 이용을 해서 열혈강호 4라고 해서 이제 내년에 또 출시를 할 예정이에요.
음.
근데 이 열혈강호 4 같은 경우에는 P2E 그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한 건 뭐냐면 글로벌 유저 수가 1억 명이에요. 나중에 만약에 열혈강호 4가 P2E로 출시를 했을 때 엄청나게 많은 인기를 또 끌어주지 않을까.
음.
우리가 위메이드 트리 같은 경우에는 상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매수는 못하고 협력 관계인 룽투코리아를 좀 오늘 소개를 해봤습니다.
음.
어쨌든 그래도 위메이드의 절반은 따라가지 않을까.
얼마나 갈 거라고 예상하세요?
두 번째는 신들린 질주는 어디까지?
최근에 이제 카카오 게임즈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과거에 이제 주가가 10만 원을 찍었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다시 10만 원을 이제 돌파하려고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도 또 알아봐야 되는데, 오딘 때문에 상승을 한다라고 보기에는 어렵고, 이 카카오 게임즈가 클레이튼이라는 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빗썸이나 코인원 등 이런 이제 그 코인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게임 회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NFT 코인으로 이용을 해가지고 본인들만의 또 게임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가상세계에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들, 이런 것들을 지금 현재 개발을 하려고 열심히 노력 중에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가 하고 있는 게 뭐냐면 VX라고 있는데, 플랫폼이 있는데 그 안에서 이제 팬아트라든지 뭐 아이돌들의 뭐 사인이라든지 이런 NFT의 그런 경매나 이런 거래까지도 얘네들이 좀 선점을 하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게임주, 구글 플레이 인기 1위 등극.
이모탈이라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사실 제가 해봤어요.
뭐예요?
다운을 받아서. 근데 M게임 회사분들한테는 죄송한데 재미가 없어요, 저는 사실.
재미가 없어? <laughs>
M게임을 가지고 온 이유가 프린세스 메이커라는 게임 잘 몰랐어요. 되게 저 어렸을 때 되게 재밌게, 예, 되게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
오, 어릴 때 너무 많이 하던 거예요?
엄청나게 옛날에 유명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M게임이 무슨 시도를 했었냐면은 키워가지고 나온 이 결과를 NFT 고유번호를 붙여가지고 판매를 한 거예요, 이거를.
네. 어?
어떻게 됐을까요, 이게?
와닿지 않는 걸 보니 별로. 네.
쫄딱 망해버린 거예요, 이게.
웬일이야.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국내 게임사들 중에서 최초로 처음으로 그런 시도를 예전부터 벌써 했었다는 거예요. 얘는 실패도 한번 해봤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에 P2E 게임을 만들 때는 조금 더 멋진 게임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전에 있었던 게임들로서도 꾸준한 실적을 좀 유지를 해주고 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주가가 바닥에 있어요.
네 번째, 하드캐리 FPS 끝판왕. FPS가 뭐예요?
이제 1인칭 시점의 슈팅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가지고 온 관련주는 넵튠이라는 종목이에요. 사실 넵튠은 게임이랑 연관이 없어요. 배틀그라운드가 크래프톤이라는 기업으로 상장이 돼 있는데 예전엔 이제 블루홀이라는 기업이었어요.
블루홀?
네, 상장되기 전에. 그래서 장외에서 이제 거래가 되곤 했었는데 블루홀의 주가가 예전에 거의 뭐 100만 원까지 간 적이 있었어요. 장외로. 그 당시에 넵튠이 이 회사의 지분을 16만 주 정도 갖고 있었는데 그게 몇천억이 됐어요.
네.
투자 수익률이. 이제 맘모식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갤럭시티라는 게임을 플랫폼으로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넵튠은 이 맘모식스라는 회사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갤럭시티라는 게임 안에서 또 만에 하나 이 NFC 토큰을 사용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또 그에 따른 주가 수익률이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태국에 온라인 쇼핑몰이 있는 이 부분들을 나스미디어랑 이제 협업을 해가지고 VR이나 그 AR 이런 가상 세계에서 이제 쇼핑도 하고 이제 물건들을 또 판매를 하는 이런 사업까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또 넵튠도 가지고 온 이유가 바닥이라서 가지고 왔어요. 이제 떠오르는 이제 산업 새로운 테마이기 때문에 연말까지도 충분히 계속 상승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믿고 투자하는 다섯 번째 게임주. 게임을 넘어 메타버스 세계로. 펄어비스.
아, 네, 맞습니다. 펄어비스. <laughs> 펄어비스를 좀 가지고 와봤어요. 붉은 사막이라는 게임이 내년 상반기에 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도깨비 이런 이슈 말고 펄어비스가 최근에 이제 북미의 메타버스 회사인 하이퍼리얼에 한 300만 달러를 투자를 했어요. 이 하이퍼리얼이라는 기업은 뭐 하는 회사냐면은 이제 유명인들 이런 사람들을 가상 세계의 인물로 비슷하게 복제를 합니다. 진짜 사람이랑 똑같아요. 근데 그거를 이용을 해서 영화, 뭐 드라마, 뭐 뮤직비디오 이런 것까지도 다 만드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하이퍼리얼이라는 기업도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 펄어비스가 하이퍼리얼에 300만 달러를 투자를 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수혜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 믿고 투자하는 게임주. 빠밤. 야구 게임 전문사. 컴투스네.
되게 유명하죠.
네.
사실 예전부터 야구 게임이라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최근에 이제 컴투스가 뭘 하고 있냐면 미국의 이제 NFT 기업인 캔디 디지털이라는 그 회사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120억 정도를 투자를 해놓은 상황이에요. 이 게임빌이 컴투스를 가지고 있죠. 게임빌도 굉장히 최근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가장 메리트가 큰 건 최근에 이 게임빌이라는 회사가 또 코인원의 이 지분을 38%를 보유를 하고 있다 보니까 게임빌의 지금 최근 주가가 거의 저세상급으로 가고 있거든요, 또.
게임빌도 <gasps>
예. 모 회사가 그렇게 올라가니까 자회사인 컴투스.
같이 올라가네요.
그쵸. 벌써 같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컴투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좀 바닥 구간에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조정폭을 이용을 해서 좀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뭐 게임빌의 절반까지는 좀 상승세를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게임주들이 왜 약간 겨울에만 좀 바짝 올랐다가 다시 떨어진다는 등락이 어쨌든 좀 있으니까.
아, 굉장히 좋은 질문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게임사들이 게임을 애들 방학 때 출시를 해요, 얘네들.
네.
그래서 항상 게임주들 보면은 여름 시즌하고 겨울 시즌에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어요. 근데 매년 반복되다 보니까 모멘텀들이 생겨도 주가가 그렇게 크게 가지 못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게임이 출시되기 전부터 흥행을 타고 게임 출시하고 나서서 흥행을 타야만 주가가 폭등을 하겠죠. P2E 게임을 연관이 있거나 출시를 하는 그런 기업들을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을 보시다가 노태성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노태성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